지금 자고 있습니다. 이 핸드폰을 삼 년째 쓰고 있어요. 이천십칠 년 일월 육 일 소재 삼. 그래서 내가 지금부터 아주 기똥찬 아이디어 있으니까 나만 따라오세요.
혹시 죄송한데 혹시 구갈동 엘사세요? <laughs> 다 알려버리시네요.
Let it go, let it go. 잘 자요. 나왔어? 진짜. 나 시켜줬어.
조용히 해줘, 조용히 조용히. 아, 아, 다 안 얼었다. 아, 절반만 얼었다.
좀 덜 덜어갔는데.
태영이 핸드폰 마지막 가는 길에 우리가 좀 꾸며주자.
보내줘야지. 근데 왜 나만 듣는 거야 지금? 아이씨 깜짝이야.
야, 정원이 형 일어나자마자 롤토체스 한다.
롤토체스? 음. 정원이 형 겁나 못하잖아요. 같이 하자. 나와봐.
어?
핸드폰.
나 어제 여기다 충전기 걸어놓고 잤는데.
어디다 뒀어 핸드폰?
어제 어제 덥길래 왜 덥나 봤더니 어제 보일러도 끄고 잤거든.
맞아.
왜 덥나 봤더니 니꺼 핸드폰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너무 뜨겁더라고. 그래서 식혀놨어.
핸드폰을 시켜놨거든.
어.
저 가봐.
냉, 냉장고 봐봐. 냉장고에 식혀놨으니까. 야, 거기 가지고 식었냐?
야, 그걸 안 식어.
여, 여기 설마?
형 거로 전화, 형 거로 태영이 거 전화해봐. 벨소리 들리잖아요?
야, 탱코.
이 안에서? <laughs> 여보세요? 어, 형, 형 찾았어.
태영아, 너 폰 케이스 너무 큰 걸 쓴다. 저, 저, 저거 맞아. 저 누리꾸리한 케이스 태영이 거 맞아. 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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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여러분, 지금 그 옛날 고대 핸드폰 갤럭시 에스 세븐이 드디어 비가
야, 이거 충분히 살릴 수 있어. 야, 야.
삼성 무시해? 대기업이야, 인마.
삼성이야, 삼성.
내 핸드폰 방수 안 된다고!
왜 넣는데 못 가져?
얼음이 차갑잖아. 그럼 따뜻한 걸로 녹여야 되지.
네.
그래서 내가 뜨거운 거 가져왔어.
뭔데?
음, 핫소.
옵시 둡시. 야, 야, 장난 그만 쳐. 태영아, 이거 좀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장난이고 진짜로 뜨거운 게 있어야 이게 녹을 거 아니냐. 이거 진짜 뜨거운 거거든. 태영아, 너, 너 여기 저 일로 와서 우리 저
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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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티비 볼 거야. 티비 볼 거야.
놔줘. 아이, 할 거네. 네 알아서 하고. 야, 예술가 같아. <laughs> 조각하는 사람 같아.
얼음 조각사. 예전에 이번 판 롤토체스 좀 하고.
어, 야, 야, 핸드폰 살아있다.
야, 살, 살았어?
야, 팔, 봐봐, 봐봐.
야! 야, 삼성 대박!
와! 잠깐만, 야, 옆에 있는 전원 버튼 같은 거 없어?
터졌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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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삼성 대박!
오, 잠깐만, 뒤집었어. 아, 잠깐만. 야, 뭐야, 뭐야, 어디가, 어디가? 나와.
어디가?
오, 핸드폰 깨지는 거 아니야? 오!
어떻게? 어떻게?
핸드폰, 핸드폰.
오! 된다, 된다.
진짜 돼?
된다, 된다.
야, 진짜 된다.
와.
아, 조졌네 이거.
와, 결국은 이렇게 되네.
아, 야, 고생했다.
결국은 이렇게 되네.
가자.
가자, 우리 이제.
그거였어? 삼성 삼성 광고 받은 거였어? 삼성 실험 카메라였어.
형아. 태영.
야, 짜장 먹자.
안 먹어요.
윤태영.
아, 윤태영 아직까지 삐졌냐?
알았어, 형이 정식으로 사갈게. 왜 앉아봐.
일로 와봐, 잠깐만.
앉아봐.
싫어.
아, 진짜 형 짜장 사줄게.
잠깐만 앉아봐.
앉아봐.
아유, 돼지 새끼. 아유, 미안.
사실 형들이 마. 어?
어?
너 핸드폰 씨, 너무 후져가지고 누가 이 시대에 고인돌 에스 세븐을 쓰니?
전화 잘 터져요.
그러면 그러면 걸리버 쓰던가 임마. 걸면 걸리면 걸리버 그러고 쓰던가 임마. 전화만 할 거면.
유튜브 수익금으로 네 핸드폰 샀어 하나.
진짜 이런 형들 어딨냐 진짜.
정말 싫어요. 또.
야, 찐이야 이거 진짜.
너 안 가질 거야?
내가 바꾼다.
나, 아, 나 줘.
잠깐 잠깐만.
좀 감사한 중으로.
진짜 내 거야?
그래.
아, 진짜라니까. 야. 기획값도 다 냈어 우리가. 니 그냥 니 쓰기만 하면 돼.
뭐 핸드폰 사용하는데 막 한 달 요금 막 이십만 원.
저 사실 태영이가 막내인데 우리 형들이 사실 맨날 놀리기만 하지 해준 게 없잖아. 그래서 이번에 우리 촌놈들로 돈 번 걸로 태영이 핸드폰 하나 해주는 것도.
핸드폰이나 하나. 그러면 어차피 새로 해줄 거니까 요거는 저희가 장난감으로
망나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
형 이럴 거면 맨날 나 괴롭히고 차도 바꿔주면 안 돼?
야, 너 대리점 가서 빨리 맥노트 바꿔.
가자. 갔다 올게요.
핸드폰 롤토체스 돌아간다.
와, 화면 진짜 크다. 나 이 펭귄 이렇게 큰지 몰랐어.